후짜, 좋았어. 타키.
좋았어. 응.
오늘이야말로 이 차를 조립해서 엄청나게 멀리 가보는 거야.
좋아.
오늘은 기름이랑 안 헷갈리게 잘 넣었지?
어, 그럼 당연하지. 처음에는 다 실수를 안 한다고.
자, 오케이. 좋았어.
자, 포 문 닫고
하고 문 닫고, 자, 시동. 좋았어. 자, 자, 가보자고.
자, 고!
오. 타키, 저번에 그 상점 샵이야, 샵.
응? 예? 어, 샵이네?
오,
그렇다면은
이거 하나 가져가도 돼요?
우리 가게에서 물품 하나만 사가게나.
타키, 하나만 사와, 알았지?
포, 우리 돈이 없는데?
어딜 그냥 나가는 거야?
아, 포!
아, 와, 와, 와! 우리 도둑 취급받았나봐.
계산 안 하고 나갔으니까 도둑은 맞지.
거기에 어, 그 물건을 그 위에 올려놓고 사고 쓸데없는 거 그 위에 올려놓고 팔고 그런 거래.
아, 쓸데없는 거라. 음.
그런데 우리가 그냥 나와버린 거야, 거기를. 물건을 가지고 한마디로 도둑질을 해버린 거지, 타키가.
어... 내가?
어, 어 내가 어?
아니, 포! 폭탄 들고 나간 건 포잖아.
내가 그 물건 하나 사주라고 했잖아, 대신.
괜히 포 때문에 나까지 휘말려서 깨꼬닥했는데, 어?
<laughs> 아, 자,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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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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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큰일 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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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리, 토리, 토리 사진.
어, 왜? 응? 왜?
아, 이거 왜 있구나.
어, 아니, 포, 여기, 뭐야, 택시냐고!
아, 아, 이게 왜 여기, <laughs> 이게 왜, 이게 왜 여기 붙어 있지? 이상하네. 자, 기다려봐.
깜짝 놀랐네. 흐차.
행운의 토리 사진 붙이고 가야 되거든.
아니, 포!
타키 큰일 났어.
문을 부숴버리면 어떡해!
기다려봐. 오, 자, 다시 달아줄게.
아!
달아주면 되잖아. 달아주고. 호잇, 좋았어.
으악! 포, 내릴 때는 꼭 사이드 브레이크를 걸고 내려.
오,
어, 잠깐.
아, 뭐야, 차가 움직였어?
걸었는데 왜 포, 차가 자꾸 움직이지? 어!
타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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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차 왜 이래? 우리 차 고장났어?
차 왜 이래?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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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 토리 사진을 안 붙여서 이런 일이 있는 거라고.
아니, 포! 토리 사진 붙이려다가 지금 우리가 어, 차 잃어버릴 뻔했는데?
자, 좋았어. 어때? 볼만해?
자, 다시 타고 안전벨트 걸고 문 닫고 사이드 브레이크 내리고
귀엽지? 자, 내리고 시동. 좋았어. 가보자고.
출발!
오늘이야말로 엄청 멀리 가는 거야.
포, 근데 저기 오른쪽에 이상한 탑 같은 게 보이는데 혹시 저게 뭘까?
어디? 나, 나 안 보여. 토리 사진에 가려. 아, 저기 있다. <laughs> 음, 뭐지?
진짜 탑인가? 응? 왜 탑이야? 탑이 왜 있어?
그러게. 아, 저 혹시 미사일 아니야?
어, 한번 가볼까?
웃기다.
자, 오,
뭐지? 근데 여기는 멀쩡한 게 없어가지고. 자, 멈춤, 멈춤.
그러니까. 자, 어어어어, 자,
한번. 어, 잠깐만, 타키.
응.
안에 다리가 움직이는 거 나 봤어. 다리 움직이는 거 봤어.
어?
어.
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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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자자자. 아, 타키! 좀비 녀석들을 꺼내서 차로, 차로 한번 물리쳐보자.
응, 응. 오, 차로, 차로 치면은 될 수도 있을 거야.
어때?
자,
오, 자, 타키가 꺼내와 좀비를. 그럼 내가 차로 확 밀어버릴게.
내가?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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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자,
자, 타키 못 오게 문 닫고.
아니, 포!
<laughs> 자, 타키는 차 잘 피해야 돼, 알았지?
어, 알았어.
타키가 치이면 안 돼. 오.
자, 후. 자, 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나? 어.
몇 마리야?
자, 하나, 어, 한 마리다.
오, 꺼내와, 꺼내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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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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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오, 오케이. 간다, 간다. 자, 내 쪽으로 와, 타키.
자, 포!
비켜, 타키. 에, 이, 이 녀석 생각보다 빠르잖아.
오!
<laughs>
오, 포 날라갔어!
날라갔어?
어!
요, 요 녀석이야, 요 녀석?
어! 오!
예, 저리 가!
또 날라갔어! 오!
<laughs> 좋았어.
포! 포!
해.
어디까지 날려버리는 거냐고!
좀비를 물리쳤어.
그럼 내가 안에 있는 것 좀 꺼내올게. 오, 포! 방패랑 무슨 톱니바퀴?
오, 뭐야? 쓸데, 쓸데없는 거야?
어.
나도 한번 봐야지.
쓸모없는 것만 있는데?
방패 뭐야?
이거, 이게 바로 그 상점, 상점에서 팔 수 있는 그 잡다한 아이템 같은데? 음.
우와, 와, 타키 여기 엔진이다!
엔진?
어, 근데 나 훨씬 더 중요한 걸 봤어. 잠깐만.
어?
안에, 안에 피자 있어. 아싸.
피자가 있다고?
오, 이거 봐. 헤헤헤.
어, 뭐야 이게? 아니, 포!
냠냠냠냠냠. 음, 배부르다. 오, 좋아, 좋아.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차에 숨겨둔 햄버거는 내가 먹어야겠네?
어, 변기다. 변기도 가져가자.
아니, 포, 변기는 왜 가져가?
어, 아, 이거 그 아저씨한테 팔 거야. <laughs> 잡상인 아저씨한테 팔자.
어, 포, 이거, 어, 음.
그리고 우리, 어? 여기 볼일 볼 때 사막에다 막 보면 안 된다고.
그치.
어때?
아니, 포!
변기 자동차 됐어. 변기 자동차.
잠깐, 이것도 달아요.
오, 좋아, 좋아.
됐다.
괜찮은 거야, 이거? 움직이긴 하나?
어, 자, 호잇!
자, 시동 간다.
출발! 우리의 첫 번째 파밍!
오,
아주 성공적.
좋아, 좋아.
자, 오,
예전이랑 다르다 이거야. 오, 좀 차가 많이 흔들리는 것 같은데? 뭐지?
오, 그렇게 이 변기, 와! 포!
오?
저기 위에 봐봐. <laughs> 변기가 천장을 뚫었어!
아, 타키! <laughs> 위에서, 위에서 싸면 타키 머리 위로 떨어지는 거야, 이거?
안 돼!
<laughs>
포는 절대 위에서 쌀 생각 하지 마.
오키다. 그럼 아래서 쌀게.
오.
여기서 싸면 되는 거지, 지금.
안 돼!
<laughs> 오, 타키, 저 앞에 뭔가 있어.
어? 설마 상점?
제발, 제발 상점.
일하기엔 조금 큰데? 어? 아닌가?
오, 상점 같은데, 진짜로?
상점이 저렇게 생겼었나?
변기랑 다 팔아버리자.
오, 좋은데?
<laughs> 아주 좋아.
그럴 거면 더 갖고 올 걸 그랬다.
한 번 더 갔다 올까?
어? 잠깐만.
아, 근데 기름이 별로 없어.
어?
어, 상점이 아닌데?
잠깐, 포.
이거 뭐지?
집인데?
설마 또 좀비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일단 해, 해, 잠깐, 해 지기 전에 내려서 이 불부터 켜자.
어두운데, 심지어? 오. 자, 내가 후레쉬 들었어. 가자고.
자,
타키, 근데 안에 좀비 있으면 어떡하지?
자, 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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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볼게 한번. 오! 아무것도 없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 좋았어. 오, 빵이다.
오, 어, 포, 잠깐, 다이너마이트야.
아싸. 음, 뭐라고? 오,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일단 이거 조심해.
오, 포, 기름도 있다. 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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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아싸. 오, 기름 조심해서 너.
이, 이거는 가스, 가스니까. 자, 우리 차에다가 직접적으로 넣어주면 되고.
다이너마이트도 있고 변기도 하나 더 있어. 맙소사.
오,
어, 여기 기름 또 있어, 타키.
기름 또 있다고?
와!
가스.
와, 좀비다!
좀비가 또 있다고?
와! <laughs> 타키! 좀비 있어, 안에.
잠깐만, 주변, 주변 빙글빙글 돌고 있어봐. 내가 기름 넣을게. 자, 기름 좀 넣고.
아니야, 나 쟤, 쟤 걸렸어.
아, 그래? 다행이다.
오, 자, 좋아.
오, 자, 기름 넣고 도망가는 거야?
타키. 아니, 저 녀석 끌고 와.
아니, 뽀.
안에 아직 한참 남았어, 할 거.
아니, 그래? 오오오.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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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나와?
다리에 뭐 걸린 거 아니야?
어어어, 벽에 붙었는데 이 친구? 벽이 좋은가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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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물렸어?
어, 조금. 어, 한 마리, 한 마리 또 있어, 한 마리 또 있어, 포.
어딨어, 어디, 어디?
나, 나, 나 있는 쪽에.
아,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타키, 일로 와.
자, 속도 좀 내.
타키 조심해. 타키 잘, 잘 피해.
어, 속도 좀 내.
알았지?
하!
와, 저리가, 좀비. 회, 날아가 버리라.
우!
와, 좋았어.
Nice, nice.
헤헤헤. 자, 물리쳤어.
Nice 협력이었어.
타키 뒷문으로 들어갈래, 그럼?
오케이, 뒷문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호이.
어, 뒷문으로 갔어, 타키 좀비가. 조심해. 호잇, 한번 가볼까? 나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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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다이너마이트를 지금 쓰면 되는 건가? 기다려봐. 내가 한번 던져볼게.
어? 네, 그럼 이쪽에서 나만 보도록 유인을 해볼게, 일단.
오키다.
에비, 에비, 이쪽이다.
다이너마이트.
우와, 포!
우와, 우와, 놨어, 놨어. 자, 과연?
안 돼, 이거 설마 집 부서지는 거 아니야? 우와! 포!
어떻게 됐어? 잡았어?
어, 깨꼬딱했어.
오, 오케이, 좋았어.
오!
헤헤헤. 어, 다이너마이트 두 개 다 날라갔어, 타키.
대박인데? 아, 안 돼!
아, 안 돼. 아깝다. 타키 여기 기름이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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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거 다 있어.
에?
가스, 가스 칠 리터.
가스는 우리가 쓰지. 자, 일단 뒤,
그리고 여기 오일, 오일 영 점 오 리터.
오, 오일은 엔진에 쓰지. 자, 일단 가스부터 넣을까?
웃기다.
기름이 안 들어가.
오, 그러면 오케이, 시동 껐어. 원래 어, 주유소에선 시동 끄고 있어야 된다고.
기름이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지?
왜? 타키 또 잘못 누르고 있는 거 아니야? 거기 오일, 오일인데. 자, 내가 해볼게. 오, 뭐지?
한번 더 나왔나?
오? 어, 진짜 안 들어가. 오, 타키 안 들어갔는데 그냥 가져가자.
어, 어, 어. 자, 그래?
자, 붙여놨어. 타키, 밤에는 어두우니까 함부로 운전하면 안 돼. 그리고 이거 불도 일단, 아이고, 일단 꺼.
오, 그치. 아니, 포.
어, 배터리 아까워.
자, 다시 타고.
자, 그런 다음에 우리 뒤에서 뭐 하나만 먹고 한숨만 자자.
후자. 응. 오, 자, 나 바나나.
아, 내가 사과 먹을 거야. 내가 사과. 아, 뭐야?
얍.
바나나가 있었어?
응. <laughs> 포.
마늘이랑 사과밖에 없는 줄 알고, 어?
왜, 왜 그런 얘기도 있잖아.
사과 집었는데. 음념념념.
그 숨 참고 먹으면 양파랑 사과를 구분 못한다는 그런 얘기.
어? 아, 숨 참고 먹으면, 코 막고 먹으면은 저기 된다.
음.
어? 양파도 사과처럼 먹을 수 있다.
그치. 마늘이랑 양파랑 비, 비슷하니까.
내가 그거 해봤거든.
어.
전혀 그렇지 않아. 양파는 양파일 뿐이야.
아, 그래? 양파는 양파구나.
어.
아, 그래.
자, 한숨 자자고.
나 자는 사이에 위에 변기에 가는 일은 없길 바라.
오키다.
포.
오, <laughs> 들켰어. 아직 안 자?
아, 포!
<laughs> 타키포.
으짜. 후.
음,
아, 결국 여기서 밤을 보냈네. 혹시 기름 들어가나 한번 확인해볼까?
음.
으차, 어젠 밤이어서 잘못 넣었을지도 몰라. 으차, 오, 들어간다. 자, 이렇게 넣어주고. 어젠 밤이어서 안 보였던 게 확실해.
우, 우, 아, 뭐야, 이 무슨 소리야? 타키 오줌 싸?
아이, 아이, 포, 무슨, 무슨 소리야!
이 무슨 소리지 이게?
기름 넣,
아, 아 뭐야, 이 타키, 타키 지금 어, 밖에 오줌 싸는 거 맞지? 여기서 딱 오줌 싸는 거 같은데 지금 소리가.
아니, 기, 기름 넣는 거라고!
어? 내가 한번 볼까?
으차.
짚어드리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뭐야, 끝났어?
아니야, 기, 기름 넣고 있었다고.
킁킁 킁킁. 아주 수상해. 킁킁.
아이, 포.
에이, 무슨 냄새야? 에이, 기름 냄새나.
기름 냄새야, 기름 냄새.
<laughs> 기름, 맞아, 기름 냄새나.
자, 으짜.
음, 오키다. 자, 여기다가 선글라스 하나 집어넣어놓고.
에이, 선글라스는 왜 집어넣는데?
후잇.
왜 그걸 또 여기 차 천장에다 붙여?
헤헤헤. 자, 사이드 내리고 시동.
좋았어.
자, 가보자고.
후. 출발.
자, 출발.
어, 포 왜 거꾸로 가?
아, 그래? 이쪽 아니야? 잠깐만.
어.
<laughs> 오, 우리 기름 얼마나 들었어? 엄청 많이 들어있네?
십이 리터 정도 넣었던 것 같은데? 총?
오, 아저씨들이 하는 말로 하면 만땅인가 뭔가는 그건가?
응. 아니, 만땅은 육십 리터야, 포.
아, 그래?
우리 한참 모자라, 포.
음, 그렇구만. 아, 근데 요, 지금 여기 계기판엔 꽉 차 있어.
음.
오, 저긴데. 우와, 앞에 웬 돌이 있어. 맙소사.
오, 포, 조심해.
오, 웃기다. 오, 아, 타키 배고파.
벌써 배고프다고?
오, 어, 저기 뭐 있다.
어, 잠깐. 어, 여기 설마 식량 창고인가?
잠깐만. 아, 저 좀비 있는데 아니야?
또 좀비가 있을까? 자, 또 내가 내려야 돼?
자, 준비해보자고. 오, 타키. 헤헤.
어, 아, 알았어. 에휴, 다녀올게.
자, 가봐, 타키. 가라, 타키.
어,
좀 더 좀비를 멀리 치기 위해서.
호잇.
아니야, 문 열어놔. 이렇게 넓게 치는 것이지, 좀비를. 헤헤헤.
오, 자,
몇 마리인지 모르겠는데 싹 다 꺼내와. 내가 싹 다 날려주도록 하지.
왠지 아래 보니까 한 두 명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럼 속도를 좀 내볼까? 기름도 넉넉하겠다.
호잇. 한 마리다.
오키다! 간다!
오, 와라! 포! 자, 왜, 왜 안 와?
오, 왜 안 와? 왜 안 와?
왜 안 와? 잠깐, 잠깐, 야! 와! 나한테 오라고!
좀 더 가까이 가봐.
와! 얘 집 밖으로 안 나오려고 하는데?
음, 어째서지?
야! 애비!
헤.
애비!
안 되겠다, 타키. 내가 가볼게.
와! 아! 아! 포!
오, 있어. 오케이, 오키다. 자, 피해!
자, 오!
타키 피해! <laughs> 타, 타키 칠 것 같아서 못했어. 한 바퀴만 돌아봐.
포!
자, 간다! 피해! 피해!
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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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타키! 안 돼!
안 돼!
안 돼, 타키! 좀 더 열심히 달려봐.
나, 나 스태미너가 없어, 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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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았어, 그냥 타키째로 쳐버릴게! <laughs>
와!
어때? 됐어?
포! 아니, 아직, 아직!
타키 타! 그냥, 그냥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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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키.
어!
<laughs> 도망쳐!
포! 포! 뒤로 후진하면서 못 밀어?
후진이 아니고 한 바퀴 돌자. 기름도 많겠다.
포, 이러면은 우리 기름을 얻는 보람이 없어.
저 녀석 엄청 멀리 밀어야 돼. 그래서 우리를 더 이상 안 따라오게 만드는 게 핵심이야.
자,
자, 그때 퐁!
어, 뿜!
더! 좀비 홈런! 그렇지. 어우, 뭐야?
오! 홈런!
헤헤헤헤. 좋았어. 자, 이제 파밍을 시작해보자고. 자, 먹을 거! 먹을 게 필요해.
이건 뭐지? 오일. 오일을 빨리 넣어야겠다.
오, 이게 뭐지? 타키 이상한 돈이 있는데?
돈? 설마 그거 가게에서 쓸 수 있는 건가?
오. 우와, 빵이다.
빵?
빵이다. 아싸. 오.
오.
냠냠.
버터, 이.
헤헤헤. 이건 뭐야? 타키 이거 먹은 건지 뭔지 모르겠네. 타키 먹어볼래 한번?
뭐야 이게? 응?
몰라. 햄 아닐까?
어!
어?
포!
왜?
맛있어.
아, 먹었어?
어.
아, 진짜 햄이었어? 아, 내가 먹을걸.
오, 맛있어.
<laughs>
자, 여분 두루마리 휴지도 우리 챙겨가고.
와, 와, 휴지도 있고 변기도 있고 진짜 우리 완전 부자다. 헤헤헤. 가자.
출발! 오, 이런 식이면은, 어, 어, 비, 비인가?
오, 날씨 변했어. 뭐야? 갑자기 색깔이 이상해졌어. 뭐지?
뭔가 저, 아니, 포, 이거 뭐야?
아, 뭐야? 위에서 변기물 새는 거 아니야 이거?
물이 뚝뚝 새!
뭐야 이거?
포, 설마, 나 자는 사이에 변기 위에다 뭔가 한 건 아니겠지?
에, 타키, 어, 배고픔이 빨리 떨어지는 것 같은데?
어? 어, 진짜네?
뭐지?
아, 더워가지고 땀이 나고 있는 건가 봐, 포!
아, 그럼 여기 빨리 지나가야겠다.
어, 아, 아, 어, 설마.
어, 어, 타키 너무 더워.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지?
아니고, 그래도 아까 햄을 먹어서 좀 다행이다. 잠깐, 앞에 또 건물이 하나 있어, 포.
아, 오, 기다.
어, 저기 안에 들어가서 좀 쉴까?
아,
에,
아, 근데 타키 저기도 좀비 있으면 우리 한 바퀴 또 돌아야 되는데?
안 돼.
그냥 쭉 갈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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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한 번만 보자. 좀비가, 아, 뭐야! 어?
있어?
아니, 뭐가, 어? 어?
뭔데? 뭔데?
포.
한번 내려보자. 와!
어, 뭐야!
와! 와, 타키! 아, 그, 그, 아니, 깨꼬닥했어.
포 괜찮아?
뭐야, 뭐가, 뭐가 습격한 거야?
진짜로? 와, 이게 뭐야! 포, 뱀파이어인가봐!
타키, 그러니까 그냥 가자 그랬잖아.
어, 이거, 뭐야? 여, 여기도 있어!
<laughs> 타키포.
후.
타키, 다른 친구들 보니까 막 이만 미터씩 가고 그러던데 왜 우린 이천 미터도 못 가는 거야?
응? 글쎄,
아까도 천구백 몇십 미터에서 멈췄거든?
우리가 너무 호기심이 많은 건가?
음, 안 되겠어, 타키.
응?
이번에는 오, 그냥 멈추지 말고 계속 가보자.
응.
최대한 멀리.
오케이.
그런 다음에 기름이 다 떨어졌을 때쯤에 그 가까이 있는 집을 가는 거야.
응. 오케이. 제발 그 집이 좋은 집이었으면 좋겠다.
타키 이번에 프리사진 위에 붙여가지고 진짜 택시처럼 됐어.
응? 아니, 포, 이거 멀리서 보면 진짜, 진짜 택시인 줄 알고 손 내밀겠는데?
진짜 택시 같아. <laughs> 자, 가볼까 한번? 후잇.
출발.
자, 그냥 무조건 달리기만 하는 거야.
오케이.
밤 되기 전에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기름이 떨어지기 전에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보자고.
자, 일단 우리가 구 리터로 시작을 했으니까 얼마나 갈 수 있을까? 이 차의 연비가 얼마나 좋을까?
기름은 꽉은 안 차있지만 꽤나 갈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아까 좀비 치느라 좀 많이 뺑글뺑글했던 거 생각하면은 은근히 많이 갈 수 있을지도 몰라.
맞아 맞아. 무조건 그냥 많이 가자. 방금 교회에서 뭐 저기 좀비 있다.
오, 저기 택시인 줄 알고 저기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은데?
저기요, 택시. 아, 그런가?
<laughs> 어, 어.
이거 영업 안 하는 택시입니다.
아니 저기 아무리 봐도 택시 정류장이었어 저기.
오, 길이 위험해.
자, 이제 천 미터 돌파.
자, 뭐 앞에 뭐야 저거? 자, 자, 저거 뭐야?
와, 뭐야 이거? 잠깐, 포!
어, 뭐야, 뭐야, 뭐야?
갈 수 있는 거 맞아?
어, 저 모르겠어. 어, 피해, 피해, 피해.
피할 수 있는 거 맞아?
어, 모르겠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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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 꽉 잡아.
아, 포!
안전벨트 맸지?
어, 잠깐, 어, 포!
괜찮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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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와! 포! 어, 어떻게 된 거야?
으, 내려봐 타키.
포!
어, 어, 몰라.
나가도 되는 거 맞아? 어, 어, 잠깐, 우리, 아니, 아니, 포, 우리 도대체 왜 기름을 다 쓰지 못하는 거냐고!
어, 타키 우리 차 다 박살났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안 돼.
어,
<laughs> 너 뭐야? 너 뭐냐고? 타키 좀만 기다려. 내가 이 녀석 물리쳐줄게.
포! 포! 포!
곰돌이 펀치 파워!
<laughs> 포! 잠깐!
<laughs> 타키.
포!